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자친구를 위해서 방어를 준비했어요. 라오스에는 방어가 없거든요. 거의 참치와 연어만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방어회를 한번 준비했습니다.
근데 방어, 방어 라오스에 없나? 몰라.
자, 한번 볼게요. 어떻게 왔을지. 필렛으로 왔겠지? 어, 필렛으로 왔네요. 저희는 오백 그램인가 어, 오백에서 육백 그램 정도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아!
오. 응?
잠깐만요.
냉동인가?
그러게, 냉동인가?
아닐 수도?
냉동은 아니겠지, 설마.
색깔이
색깔?
음, 원래 이런 색깔이야?
음흠. 해동지를 먼저 깔아놓고 그 다음에 받은 방어회를, 필렛을 한번 꺼내볼게요. 음, 살이 퍼석퍼석 할 거야 아마.
냉동이면 그거 이게
하나씩 하나씩 물기를 잘 제거해주고. 어, 여기 그래도 뱃살 부분도 보내줬어요. 와, 이건 진짜 좋은데?
그래?
이게 뱃살 부분이거든요.
이거 제일 맛있는 부분이야?
음, 여기가 제일 기름지고 그 기름기가 많은 부분이라서 굉장히 아삭아삭하면서도 맛있는 그런 부위죠.
예, 먹자 먹.
골고루 왔어요. 등, 배, 그리고 꼬리살 이렇게. 그러면
만져봐도 돼?
안 되지.
왜?
한번 일단 썰어볼게. 반으로. 자, 기대됩니다. 잠깐만.
만져보고 싶은데?
어,
오이! 소리.
이게 탄탄해서 나는 소리인지 <laughs> 아니면 어, 얼어, 얼, 얼어서 나는 소리인지.
어려운 소리.
솔직히 방어는 그냥 막 썰면 돼요. 대신 두께를 조절해야 되는데 너무 두껍네요.
너무 음.
<laughs> 자, 좀 더 얇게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얇은 거 좋아합니다.
아, 근데 이게 제가 볼 때 얼려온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결이 하나도 파괴되지 않고 제대로 돼 있어요. 이 적심 부분, 이 빨간색 부분도 굉장히 선명하고 아마 썰었을 때 이 방어가 탱탱하다 보니까 이런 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소리 진짜 대박이네.
아주 탄탄하고 신선하다고 봐야겠지, 그러면?
음.
어, 일단 이거 너무 크지? 근데 먹, 내가 먹을게.
음.
음. 여기가 배꼽살이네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배꼽 부분인데 이게 지금 칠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짜리 방어라서 그런지 그렇게 많이 나온 부위는 아니에요. 이거는 굉장히 기름지고 칼집을 살짝씩 내서 잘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먹을 때 더 편하고 좀 엉성해 보이더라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놔뒀다가 나중에 구이로 해보던지. 자, 이렇게 완성된 방어회입니다.
와우!
자, 방어가 많지 않아서 그렇게 꽉 채우진 못했는데요. 그리고 이 접시가 큰 것도 한 원인이, 한 원인을 합니다. 보시면 접시가 꽤 큰 접시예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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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니까? 자, 이렇게 다 완성이 됐습니다. 저희의 방어회를 필렛으로 가져와서 다 떴고요. 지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여러분? 제일 맛있는 부위가 어디죠?
뱃살이죠.
뱃살?
네.
그러면 이거부터 시작해 봐야겠다. 여기 제일 작은 부분 먼저 먹겠습니다. 왜냐면 방어는 처음이라서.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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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식감이 탱탱해.
음,
음, 탱탱하다. 오, 다른 회랑 식감이 다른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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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감 좋은데?
맛있어?
맛있는데?
근데 진짜 신선하다. 내가 볼 때 바로 뜬 것 같아.
음, 오늘 방어도 성공. 이거 제일 맛있는 부위라고?
음. 제일 맛있는 부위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특수한 부위야.
음,
배꼽이 별로 안 나오는 부위지.
음, 아, 이거는 기름 안 좋아하시는 분이 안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
안 좋아할 것 같아. 그치? 엄청 기름지죠?
먹어봤는데 이거는 좋아.
좋아. 딱 적당하지?
음, 맛있는 거든? 맛있거든, 나한테.
음.
근데 이거는 식감이 나쁘지 않은데 기름이 너무 많아요, 저한테는. 근데 양이 꽤 되네. 음. 아, 이럴 때는 소주 딱 하면 음, 음. 오, 근데 진짜 신선해. 탱탱한 느낌만 있는데 이거는 탱탱하고 질겨.
음.
조금, 조금. 근데 양이 꽤 많다.
오백, 육백 그램이야. 오백인가 육백 그램.
와.
둘이 먹기 좀 많을 수 있지.
음, 음, 음.
그래도 어때? 맛있지?
맛있어. 네, 맛있는데 우리가 많이 먹으면 질릴 수도 있어. 음, 느끼할 수도 있어요, 이거. 왜냐면 기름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 그 무늬 오징어와 달라.
당연히 다른데?
무늬 오징어는 하나도 안, 안 느끼했거든.
저기 무늬오징어는 오징어 종류고 방어는 물고기인 생선인데요?
Why not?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방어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뭔데? 음!
김이야, 바로.
음! 진짜?
응. 계속 먹을 수 있을걸?
그러면 한번, 음, 만약에 음, 기름질이고 술 먹으면 술이 쏙쏙 들어갈 것 같아요.
그냥 딱 술안주지. 기름지잖아. 응.
쪽쪽쪽. 음, 음, 진짜네? 맛있네.
느끼한 맛을 잡아주지?
음, 근데 생선 고기 같지 않은 것 같아.
생선 아닌 것 같아?
음, 근데 꼬리 부분은 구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응.
여러 부위 먹어봐야지. 그래야 어떤 부위가 어떤 맛인지 알 수 있잖아. 멘트, 멘트. 멋있네. Why not?
잘하네. 내 여자친구.
<laughs> 재밌는 얘기 없어요, 당신?
아니 뭐 방어 먹다가 재밌는 얘기 해달래.
<laughs> 오오오.
응?
보세요, 여러분. 이거 누가 먹을 수 있겠어? <laughs> 어?
잘라 먹어. 와, 근데 진짜 크다.
이거 누가 <laughs> 먹을 수 있겠어요? 두께 봐, 봐보세요. 어머, 어머, 어머. 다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천천히 먹으면서 한 잔 하면 진짜 음, 최고일 것 같아.
최고지?
언제 무늬 오징어 철이야?
다 먹었어?
다 먹었네? 이 부위는 그냥 구워 먹어야겠다.
그래.
오늘도 성공했습니다.
자, 후기를 들려주세요. 어땠는지.
음, 고기는요, 나쁘지 않아요. 맛있는 고, 물고기입니다.
다음에 또 먹을만 하겠어?
당연하지. 생각나겠다.
가끔이지? 근데 너무 자주는 아니고.
음, 근데 자주 먹으면, 음,
음, 너무 질리니까. 근데 이게 가격대가 또, 또 없는 게 아니야. 가격대가 좀 나가. 방어가.
음,
크니까. 그래서 자주 먹긴 힘든데 한 번씩 먹으면 맛있는 물고기. 겨울 때, 겨울에 꼭 생각나는 그런 물고기야.
음, 맞아. 약간, 음, 약간 오랜만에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 먹었잖아. 봐봐. 제가 설명 많이 안 할게요. 여기만 봅시다.
그래, 이거는 그 구워 먹자.
와. 으흠.
어, 계란 구울 때 같이 굽던지.
이것만. 좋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방어 먹방 끝!